안녕하세요, 파트너 여러분. Partner Tech TV 장기윤입니다. 그 머라키 요즘 굉장히 잘 나가고 있죠. 그 잘 나가는 만큼 궁금증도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머라키의 궁금증, 어, 머라키의 궁금증 해결사죠. 박문화 수석님 모셔놓고 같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문화 수석님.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수석님. 예, 저희 머라키 이제는 폭발적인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이거에 대한 궁금증도 굉장히 많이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가 뭐 on-premise, 그 다음에 클라우드 차이점, 그 다음에 머라키 라이센스, 머라키 device, 그 다음에 머라키 target market, 이렇게 네 가지로 어, 좀, 좀 질문들을 좀 모아봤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하나씩 좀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좋으시죠, 수석님?
좋아요.
예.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어, 처음으로요, 저희가 자, 머라키 클라우드와 on-premise 방식의 차이점에 대해서 질문을 좀 들어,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머라키, 어, 이 뭐 클라우드 하면 머라키인데 이 직접 구축 방식과 클라우드 방식 어떤 차이점을 가지고 있는 건가요?
실제로 뭐 기존처럼 직접 어, 구축해서 사용하는 방식과 머라, 어, 머라키처럼 이제 클라우드 기반으로 관리해서 사용하는 방식이 사용상에 있어서 뭐 눈에 띄는 차이는 사실상 없습니다.
네.
다만 어, 관리 시스템, 예를 들어서 access point 무선 에이피 같은 컨트롤러, 뭐 스위치나 라우터 같으면 엔엠에스나 무슨 뭐 configuration tool, 혹은 뭐 firewall 같으면 뭐 management용 콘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관리를 하게 될 텐데, 설정과 관리를 하게 될 텐데, 저희는 그런 것들을 전부 다 클라우드에다 올려놓고 대시보드 하나를 통해서 그냥 거기서 다 관리, 모니터링, 설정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만약 access point를 백 대를 설치한다라고 하게 되면 그 access point에 필요한 펌웨어와 설정을 미리 만들어서 클라우드에 올려놔요.
네.
그리고 그 access point에 인터넷만 연결을 시키면 뭐 이, 삼 분, 늦어도 오 분 안에 그 펌웨어와 configuration 구성이 전부 다 다운로드돼서 자동으로 이제 온라인화 딱 되는 거죠.
뭐 어떻게 보면 뭐 클라우드에 엔엠에스 런 뭐 컨트롤러가 올라가 있다. 그 정도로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클라우드에 이런 하드웨어 장비들이 올라감으로 하면서 기존의 하드웨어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에 지부, 재부팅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경우도 있었단 말이죠.
그렇죠.
자, 이게 뭐 바람직하진 않지만 예, 종종 그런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 클라우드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수석님?
이게 사실상 그 하드웨어를 reboot, 뭐 restart 하는 게 상당히 강력한 troubleshooting이죠.
예. 어, 그러면 안 되죠.
<laughs> 예.
예.
좋은 프로, 아, trouble definition은 아닌데 troubleshooting인 건 맞아요. 아무튼 그런 일이 왕왕 생깁니다. 그래서 자, 하드웨어라는 거 말씀하셨는데 하드웨어를 두 가지로 생각을 해보죠.
네.
Access point나 스위치처럼 우리 건물에서 우리 조직 내에서 놓고 쓰는 물건은 기존처럼 만약에 리셋 꼭 해야 된다 하면 그냥 하시면 돼요.
네.
거기 장비 밑에 있는 리셋 버튼 누르시면 되고요.
뭐 에이피나 뭐 스위치 뒤에 다 뭐 이렇게 있으니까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네, 그렇습니다. 누르시면 되고. 근데 그런 게 아니고 이제 컨트롤러나 무슨 뭐 엔엠에스 같은 그런 management용 관리용 시스템을 뭐 그것도 서버에 소프트웨어 올라간 시스템일 테니까 그걸 리셋해야 되겠다 뭐 이런 경우도 있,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근데 저희는 클라우드에 그런 management 시스템을 다 올려놓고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 오십구이라 그러죠.
네. 네.
이 그 가용성으로 계속 유지를 시켜놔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그런 control management 시스템을 리부팅 시켜야 될 이유는 현실적으로 없다고 보셔도 돼요.
어. 이 가용성도 굉장히 좋고, 그 다음에 아예 애초에 클라우드 기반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재부팅이 전혀 필요 없는 거군요.
네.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러면 또 이 클라우드에 대해서 예, 사용자가 사용하는 이 데이터가 네.
음흠.
클라우드까지 올라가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질문도 많이 하셨어요.
그런 질문 사실 많이 받아요. 예, public cloud라는 것에 대한 이제 막연한 이제 perception 같은 거겠죠.
예. 네. 네.
그런데 이제 단언코 어, 머라키의 장비들은 그 개인 정보를 클라우드에 전송하지 않습니다. 저희가 전송하는 것은 그 장비의 관리를 위한 management용, 즉 관리용 데이터, 그것도 용량이 한 일 킬로비피에스 이하의 데이터를 그 브이피엔 터널 같은 걸 이용해서 이제 클라우드에 올리고, 그걸 위해서 클라우드는 이제 management 이제 visibility를 계속 유지를 하는 것일 뿐이죠.
네. 음.
생각해 보세요. 저희 전 세계에 머라키 장비가 한 약 삼백만 대가 깔려 있는데 거기서 통해서 올라오는 사용자 트래픽을 클라우드에 올리려면 저희는 그 디스크 값 대다 파산해요.
네네. 아, 굉장히 또 비용적으로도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사용자분들의 데이터는 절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자, 그리고 아, 이 머라키 하면 너무 간단하고 편리하고 굉장히 easy한, easy and simple인데 이거에 따른 그 파트너 유지보수 매출이 또 줄어드는 거 아니냐, 이런 또 질문도 제기를 하셨어요.
저희도 실제로 이제 고객을 만나고 파트너들 같이 만나고, 혹은 고객을 만날 때 파트너랑 같이 가고 이제 방문하고 이제 그러게 되면 그런 우려들이 사실 있었어요.
네네.
저 개인적으로도.
네.
그런데 좀 재밌는 사실은 이제 관리가 편하고 이제 여러 가지 manage하기 쉽다라는 것 때문에 유지보수 기존에 해오던 이런 파트너들을 뭐 없이 직접 한다 그런 경우는 저는 단 한 번도 못 봤고요.
아, 그렇군요.
네, 단 한 번도 못 봤고 오히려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예.
파트너 입장에서는 그 유지보수를 하기 위해서 뭐 weekly로 monthly로 뭐 정기 방문도 하고 정기 리포트도 내주고 문제가 생기면 직접 현장 출동도 하고 하잖아요.
예. 예, 예.
그런데 들어가는 비용이 줄어들더라는 거죠.
오히려 유지보수하는 데 있어서 들어가는 비용이 줄어드는.
왜냐하면, 왜냐하면 저희는 이제 하나의 대시보드, 싱글 대시보드를 통해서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문제가 생긴 지역, 그러니까 지점이 어디인지 어떤 이유에서 언제부터 생겼는지 그런 게 굉장히 찾기가 쉽게 돼 있어요.
네. 네. 예, 예.
그런 정보를 처음에 문제가 생겼을 때 처음에 보게 되면 이제 이 문제가 과연 현장까지 가야 되는 문제인지 아니면 여기서 리부팅하면 되는 문제인지 아니면 간단한 configuration 바꿔주면 되는 문제인지 이걸 판단하기가 굉장히 좋아요.
네네. 예. 네네.
그렇기 때문에 파트너의 이제 유지보수에 들어가는 시간과 비용을 줄일 수 있어서 오히려 좋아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어, 실제로 이제 사용을 해봐야지만 또, 예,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지금까지 뭐 클라우드와 어, on-premise 방식에 대해서 비교를 한번 해봤고요. 그다음에 라이센스, 아, 또 이 라이센스 질문이 <laughs> 굉장히 많은데 이 라이센스에 대해서 좀 질문을 몇 가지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라이센스 잘 모르겠습니다. 정리를 한번 해주시죠.
그 라이선스는 말 그대로 허가잖아요. 사용권, driver license, 운전할 수 있는 권리, Meraki 라이선스, Meraki 장비를 사용할 수 있는 예, 말 그대로 라이선스.
네. 네. 사용하는 그런 라이센스. 예.
그래서 일 년, 삼 년, 오 년, 칠 년, 십 년. 그래서 고객이 이 access point 열 대를 오 년 동안 쓰겠다, 칠 년 동안 쓰겠다.
네.
그러면 access point 열 개에 오 년짜리, 칠 년짜리 열 개를 사서 그냥 쓰시면 되는 거예요.
어, 그러면 이제 뭐 하드웨어 하나, 라이센스 하나 이런 식으로 편리하게 구매하시면 되고요.
네. 네. 그리고 그런 뭐 에이피 같은 걸, 스위치 같은 걸 컨트롤하기 위한 컨트롤러, 다른 엔엠에스 이런 것들은 신경 쓰지 마시라.
네. 어, 뭐 다른 거 아무것도 신경 쓰지 마시고 네.
라이선스에 다 포함이 되어 있다.
그냥 하드웨어 하나, 그다음에 일, 삼, 오, 칠, 십 년짜리 라이센스 하나.
네.
아주 굉장히 심플합니다.
네.
아주 좋습니다.
One hardware, one license.
One hardware, one license. 좋습니다. 그렇고요. 자, 이런 뭐 장비가 고장나는 경우 뭐 어떻게 또 처리가 되어지나요? 머라키의 경우에는.
그 장비가 고장이 났어요. 하드웨어 불량으로 의심이 됩니다.
네.
그렇게 되면 어, 고객이 직접 혹은 파트너를 통해서 이제 케이스를 여는 거예요.
네.
그래서 머라키 텍에 케이스를 열고 이제 어, 알엠에이 신청을 하게 되면 저희 support engineer가 이제 보고 알엠에이 판정을 만약 내리겠죠.
네.
내리게 되면 저희 머라키 그 warehouse에서 바로 이제 교환용 장비가 배송이 되죠.
뭐 전혀 뭐 추가적인 비용은 안 들어가고요.
비용도 없고 저희는 하드웨어 어, 한 제품에 대해서 알엠에이가 lifetime입니다. Lifetime warranty.
네. Lifetime warranty. 뭐 추가적인 비용 전혀 없이 라이센스만 있으면 뭐 비용이 들어가지 않는 거군요.
네.
자, 주기적으로 비용을 내야 하는 라이센스 타입이라 네. 고객분들이 이거 잘 이해를 못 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네.
그래서 어, 이런 분들을 위해서 어떤 뭐 좋은 메시지나 뭐 그런 거 말씀 좀 해주시죠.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라이선스를 이제 머라키 하드웨어 라이선스 제안을 하실 때 이제 고객이 어, 교체 주기 어느 정도 이걸 사용을 하고 뭐 교체할 건가 이걸 대충 파악을 하고 이제 세일즈를 하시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예.
뭐 삼 년 너무 빠르고 보통 오 년, 육 년, 칠 년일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오 년 정도 교체 주기를 염두에 두고 도입을 하신다라고 하게 되면 하드웨어들 뭐 에이피, 스위치, 라우터 도입을 하시고 오 년짜리 라이선스 혹은 칠 년짜리 라이선스를 그냥 one time 그냥 사시면 뭐 기존의 컨트롤러, 엔엠에스 뭐 이런 것들을 다 sizing해서 하는 거나 사실상의 차이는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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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그런데 이제 오 년이 지난 이후에, 혹은 칠 년이 지난 이후에 라이선스 기간이 지났단 말입니다.
네.
그렇게 되면 그때부터 이제 고민하시겠죠. 아, 더 써도 괜찮겠다, 이 정도면. 그렇게 되면 저희 전체 가격에서 불과 일부분에 밖에 차지하지 않는 라이선스만 재구매를 하시면 이 하드웨어는 lifetime warranty니까 계속 저희는 이제 교-, 자해가 났을 때 교환을 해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그 management 시스템은 클라우드에서 계속 업데이트돼서 자동으로 이제 계속 서비스가 되는 거죠.
네네. 아, 좋습니다. 머라키 라이센스 방식 어, 조금 이제 생소하기 때문에 가격대도 사실 좀 헷갈립니다.
네. 네.
이 가격대에 대해서 좀 말씀 좀 해주시죠.
네. 그 저희 무선랜 제품, 스위치 제품, 라우터 제품들 뭐, 어, 다 비교해드리면 좋겠지만 가장 이제 비교하기 좋은 이제 무선랜 에이피 제품을 예를 들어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들 아마 그 시스코 에어로넷 무선랜 제품 많이 handling 해보셨을 거예요.
예.
그걸 비교 대상으로 해보면 저희 이제 머라키 에이피의 가격은 에이피와 오 년짜리 라이선스 기준으로 오 년짜리 라이선스를 합친 가격이 어, 에어로넷 제품이 굉장히 다양하지 않습니까?
네.
그 중에 한 middle range에 해당되는 뭐 이천육백, 이천칠백, 이천팔백 시리즈 요 액세스 포인트에 플러스 컨트롤러 및 이제 컨트롤러 라이선스를 포함한 가격과 비슷하거나 머라키가 살짝 싸요.
미들 레인지급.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이제 여기에 플러스로 어, 부가적인 기능들, 무선랜에서 뭐 제공할 수 있는 부가적 기능들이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네.
예를 들어서 WIPS, 더블유아이피에스라든가 혹은 좀 씨맥스 Analytic이라고 해서 위치 분석 정보 이런 거에 대한 제공, 그리고 뭐 layer seven traffic shaping 같은 거, 그런 것도 하고 싶다라고 하게 되면 저희는 이미 라이선스에 그런 기능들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저희의 그 도입 가격은 상대적으로 더 싸지죠.
뭐 굉장히 많죠. 네. 네네. 네. 예. 네.
더 경쟁력이 있어지죠.
어, 좋습니다. <laughs> 네, 지금까지 뭐 이렇게 라이센스와 어, 클라우드화 방식과 on-premise 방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기까지가 머라키 큐 앤 에이 일 편이고요. 또 다음 편에서 좀 더 궁금한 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